안녕하세요. 명수네 효소입니다. 이 명수식 섭생에서 고기를 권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현대인들 생각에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있죠. 특히 건강식을 하는 사람일수록 고기를 먹으면은 병에 걸린다. 그리고 식물들은 피를 깨끗이 해주는 음식이다. 자, 우리가 그래서 건강식은 현미 채식 또는 자연식물식, 이렇게 식물들을 위주로 먹는 것이다. 어, 자, 그런데 왜 명수식 섭생에서는 고기를 그, 어, 적당히 먹으라고 권한, 권하는 것일까요? 자, 그 이유는 우리 인간은 육식동물의 소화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식물들만 먹고는 충분한 영양을 얻을 수가 없다. 그래서 영양 밀도가 가장 높고 소화 흡수율, 즉 생체 이용률이 가장 좋은 고기를 어, 적당히 먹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자, 모든 자연식 대가들이 말하기를 인간은 곡채식 동물이라서 고기를 먹으면 병에 걸린다. 고기는 소화 과정에서 독소가 많이 나온다. 자, 그렇지만 식물들, 또 야채를 많이 먹으면 영양도 얻을 수 있고 대장을 깨끗이 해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도 또 그렇게 믿고 있고요. 자, 그렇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자, 고기는 우리 소화기가 육식동물의 소화기이기 때문에 적당량 먹으면은 대장에서 부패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반면에 콩이나 견과류, 즉 식물성 단백질과 지방은 조금만 많이 먹어도 예, 상부에서 소화가 안 되어 가지고, 즉 분해가 안 되어서 대장까지 내려가서 대장에서 심한 부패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대장에서는 유익균이 발효를 일으키면서 유익균이 증식을 해야 되는데 유익균은 증식을 못하고 콩과 견과류를 먹게 되면 부패를 하면서 부패균이 증식을 하면서 독소를 많이 만들어내서 피를 오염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콩과 견과류는 고기, 고기보다 좋은 놈이 아니고, 고기는 적당히 먹으면 좋은 점이 있지만 콩과 견과류는 좋은 구석이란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조들은 콩은 꼭 발효시킨 청국장, 된장만 먹었다는 것입니다. 음, 즉 소화가 안 되니까 미생물의 힘을 이용해서 미리 분해를 해서 먹었다는 뜻이죠. 근데 현대인들은 특히 까만 콩이 좋다고 집에 잔뜩 사다 놓고 콩을 어, 밥에 잔뜩 놓아 드시고, 또는 콩으로 두유를 만들어 먹고, 어, 콩을 맹신합니다. 그리고 두부도 많이 먹고. 자, 동물성 단백질은 병을 만들고 식물성 단백질과 지방은 좋은 것이다. 그것은 우리의 큰 착각입니다. 그것은 사자가 고기는 나쁘고 콩이나 콩은 좋은 단백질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 똑같습니다. 자, 아무튼 콩은 발효된 청국장이나 된장 소량 드시는 것만을 제가 이제, 어, 권해드립니다. 자, 그런데, 어, 자연식 대가들이 말하길 현미에는 단백질이 팔 퍼센트나 들어있어서 고기를 안 먹고 현미만 먹어도 충분하다. 또 그 누에는 저렇게 풀만 먹고도 뽕만 먹고도 실크를 만들, 단백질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우리도 식물, 야채에도 단백질이 있고 콩에도 단백질이 있으니까 우리도 고기 없이도 충분한 단백질을 얻을 수 있다. 왜 병을 만드는 고기를 먹냐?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건 터무니없는 주장이라는 것입니다. 자, 누에는 풀떼기를 먹고 단백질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소는, 어, 풀을 먹고 단백질을 합성해내는 미생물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근육질의 몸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사람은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고기를 먹어야 되는 거죠. 고기를 먹어야 가장 많은 영양을 얻을 수가 있어요. 사자처럼. 사자가, 음, 그 현미를 먹고 단백질을 얻을 수 있다. 풀을 먹고 단백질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고기를 안 먹고 식물들만 먹게 되면은, 즉 비건식을 하게 되면은, 음, 그 생리가 끊기게 됩니다. 그 영양 부족으로. 어, 자, 고기는 어떤 음식보다 영양 밀도가 높아요. 자, 그 증거가 뭘까요? 이치를 따져서 살펴보면 풀이 썩을 때는 구더기가 안 생기죠. 과일이 썩을 때도 구더기가 안 생기고, 자, 왜냐? 영양이 없기 때문에 구더기가 거기서 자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지만 쥐가 썩을 때는 구더기가 생기죠. 큰 구더기. 영양이 많을수록 큰 구더기가 생기는 거예요. 자, 쌀이 썩을 때, 쌀이 이제 뭐 썩는 것은 아니지만 아무튼 그것도 썩는 거죠. 벌레가 생기죠. 아주 적은 벌레가 생깁니다.
즉 쥐가 썩을 때는 큰 구더기가 썩이죠. 그만큼 영양이 많기 때문에 어, 영양이 많은 곳에서 영양이 나오는 것이죠. 그게 영양도 하나의 에너지이기 때문에 에너지 법칙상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초식동물을 보세요. 풀은 영양이 적으니까 왕창 먹어야 됩니다. 하루 종일 먹죠, 초식동물은. 자, 소는 어, 백 킬로그램의 풀을 먹어서 뭐 일, 이 킬로그램의 살을 만듭니다. 고기를 만들죠. 즉 풀의 에너지가 농축돼서 고기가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기는 훨씬 많은 영양 덩어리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육식동물은 초식동물의 살코기를 가끔 먹는 거예요. 왜냐? 영양밀도가 높으니까. 그렇지만 초식동물은 풀은 영양밀도가 낮으니까 몽땅 하루 종일 먹는 거고. 자, 그 땔감으로 말하면 종이는 금방 타버리죠. 장작은 좀 오래 타죠. 석탄은 밤새 타죠. 그게 바로 영양밀도, 에너지 밀도예요. 그러니까 고기는 석탄이고 곡물, 녹말이죠. 녹말은 장작이고 잎사귀, 채소는 그 종이죠. 종이. 화력으로 말하면. 자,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육식동물의 소화기를 가져 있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고기를 통해서 가장 많은 영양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고기를 안 먹고 식물들, 콩이나 견과류, 채소만 먹고 그 영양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콩이나 견과류를 먹게 되고 현미밥을 먹게 되면 대장에서 심한 부패를 일으켜 심한 영양실조에 걸리게 된다. 자, 우리가 영양을 얻는 방법은 두 가지다. 그 음식 자체의 영양과 또 장내 미생물이 만들어준 영양. 그런데 콩이나 견과류, 현미밥, 생채소는 흡수율도 극히 저조하고 대장에서 부패를 일으켜 미생물이 만들어주는 영양을 못 얻게 된다. 그래서 심한 영양실조에 걸리기, 걸린다. 자, 그래서 그 대장에서 부패를 일으키는 음식을 식단에서 제거하고 우리가 영양을 가장 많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바로 영양밀도가 가장 높은 고기를 적당히 먹는 거고, 또 현미를 발효시켜서 그 현미의 온전한 영양과 또 미생물이 만드는 영양을 얻고 명수식 섭생을 지킴으로써 장내 유익균을 최대한 증식시켜서 그 유익균이 만들어내는 가장 많은 영양을 얻는 방법이다. 그래서 명수식 섭생은 아주 단순하게 먹으면서도 가장 많은 영양을 얻기 때문에 마른 사람이 살이 찌고 피부가 매끄러워지고 혈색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자, 현미효소 먹고 얼굴이 맑아졌다. 그 말은 혈색이 좋아졌다는 것이죠. 그럼 혈색이라는 건 무엇인가요? 피 색깔입니다. 피는 깨끗하고 산소 포화도가 높고 영양소가 들어가면 피가 깨끗해지죠. 그러면은 혈색이 좋아지죠. 피 색깔이 좋아집니다. 혈색이 좋아졌다는 것은 그만큼 건강해졌다는 소리죠. 왜냐? 이 세포는 그 피로를 통해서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받기 때문에 혈색이 좋아지면 온몸의 세포가 건강해진다는 것이죠. 자, 그럼 피부가 좋아지면 혈관벽도 좋아진 거고 장벽도 좋아진 거고 간세포, 뇌세포도 다 좋아지는 것이죠. 어, 자, 피는 더럽고, 어, 고기는 좀 더러워, 더럽게 느껴지고 야채는 깨끗하게 느껴집니다. 그게 무슨 차이일까요? 물은 깨끗해 보이는데 피는 더러워 보입니다. 그게 무슨 차이일까요? 자, 물고기, 생선은 깨끗해 보이는데 육고기는 더러워 보입니다. 그래서 고기를 그 건강식 하시는 분들이 생선은 드시는데 육고기는 좀 멀리 하려고 하죠. 자, 더럽다는 뜻은 무엇인가요? 그 말은 어, 역설적으로 영양이 많다는 뜻입니다. 자, 물은 왜 깨끗한가요? 영양이 없기 때문에 썩지 않는 것입니다. 썩지 않으니까 깨끗한 거죠. 반면에 피는 더럽죠. 왜냐? 유기물, 영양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는 썩는 겁니다. 자, 쥐는 영양이 많기 때문에 썩는 거예요. 그래서 구더기가 생기는 거고. 야채는 영양이 없으니까 잘 안 썩어요. 썩어도 구더기가 안 생겨요. 악취도 안 나고. 자, 이 말은 더럽게 느껴진다는 것은 영양이 많다는 뜻이고 깨끗해 보인다는 것은 영양이 없다는 뜻입니다. 자, 육고기가 물고기보다는 영양이 훨씬 많죠. 고등생명체죠. 고등생명체일수록 정교하게 생겼고 수명도 길, 긴, 길기도 하고 피가 온몸을 돕니다. 그래서 적색육이죠. 적색육. 반면에 생선은 어, 살코기에 보면은 피가 없죠. 자, 그래서 왠지 좀 더 깨끗해 보입니다. 자, 그렇지만은 가장 많은 영양은 바로 육고기에 있다. 자, 육고기도 내장에 더 영양이 많다. 그래서 사냥감을 잡으면 육식동물이 내장부터 먹는다.
그래서 내장부터 또 썩는 거고. 어. 자, 그래서 꼭 살코기보다는 뼈, 껍질, 머리, 내장 이런 고기를 먹는 게 좋다는 것이죠. 더 영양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아무튼 명수식 섭생에서 고기를 권하는데 잘 깨끗하게 건강하게 키운 고기를 적당량 드시기를 권합니다. 자, 고기가 나쁘다고 현미밥 또는 콩이나 견과류를 먹게 되면 심한 영양실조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건 틀림이 없고 대장에서 또 심한 부패를 일으켜서 피를 오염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콩과 견과류는 고기보다 훨씬 나쁜 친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견과류는 절대 드실 필요 없고, 자, 깨, 들깨 이런 것도 절대 좋지 않습니다. 견과류처럼 식물성 단백질과 지방이 많기 때문에 해바라기씨, 뭐, 어, 호박씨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튀겨서 고소한 것들은 다 식물성 기름이 많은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드시면 안 돼요, 절대로. 자, 아무튼 명수식 섭생에서는 고기를 적당량 드시기 권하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